안녕하세요. 마인드 디톡스의 묻지마 캔디입니다. 오늘의 방송 제목은 아내가 외도 상황을 종료시키지 못하는 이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남편의 외도 정황을 알게 된 후 너무 막막하고 당황스럽지만 인터넷 검색도 해보고 외도 관련 유튜브도 이것저것 찾아서 들어봅니다. 이 방송 들으면 이 말이 맞는 것 같고 저 방송 들으면 저 말이 맞는 것 같고 고민 끝에 해당 방송 관련 카페도 가입하고 상담 신청도 해봅니다. 내 인생에 처음 경험하는 남편의 바람이기에 카페 회원분들이 적어놓은 글들이 너무 과격하고 욕도 하고 아, 이게 뭐지? 하고 당황스럽고 이 카페에 가입해서 이 글을 읽고 있는 내 자신이 너무 처량하고 슬프기도 합니다. 카페 글에 카페지기 상담을 받아보세요 라는 글을 읽으면 못 믿겠다가도 그래도 한번 받아보자 하고 결단을 하고 전화를 걸어서 상담 신청을 합니다. 유튜브에서 듣던 그 목소리 여자 캔디는 내 상황을 듣고는 속사포 랩으로 소송도 하고 박살도 내고 상간녀를 떼어낸 후 아내분의 치유에 들어가야 한다는 엄청나게 세게 푸시를 하면서 말을 합니다. 아, 당황스럽다. 그냥 네네네네 라고 했는데 이게 과연 맞는 것일까? 내 남편은 내가 더 오래 살았고 더, 내가 더 잘하는데 캔디는 내 남편이랑 일면식도 없는데 내 이야기를 듣고는 평생 바람을 핀 사람이라는 등 결핍감이 많다는 등 뭐라는 거야. 한동안 머리가 아파서 원래의 아내 생각대로 행동하시게 됩니다. 근데 어랍쇼? 이거 그 방송에서 하던 짓거리랑 남편이 하던 짓거리랑 너무 똑같은 겁니다. 그러면 다시 상담 신청을 해서 이번에는 정말 적극적으로 미션을 수행합니다. 아니면 일 년 뒤에 남편이 그년이랑 계속 만나고 있는 걸 이번엔 확인했습니다. 아, 그때 처음에 그렇게 대처했었더라면 라는 후회를 하시면 상담 신청을 다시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아내분들이 외도 상황을 종료시키지 못하는 이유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남편의 말을 그대로 믿는다. 외도를 들키고 나서 남편 입에서 나오는 말은 전부 새빨간 거짓말이거나 아내가 내놓은 증거 딱 그만큼만 인정합니다. 멀쩡한 직장 상간녀가 술집 여자가 되기도 하고 일회성 성매매였다고 하기도 하고 백방 섹스를 해놓고 뽀뽀만 한 사이라고 합니다. 우리들이 이렇게 된 건 남편을 믿어도 너무 믿었기 때문입니다. 다른 집 남편들은 그래도 내 남편은 아니야. 절대로 그럴 일 없어. 내가 이렇게 힘들어하고 아파하는데 솔직하게 말하고 있는 거야. 별 관계 아니고 그냥 정리한다라고 아주 가볍게 말하면 내가 오해했었나 보다 라고 생각하고 용서를 해줍니다.
두 번 다시 그 여자 만나거나 내가 오해할 상황 만들지 마, 알았지? 라고 하면 남편들은 아내를 안심시키기 위해서 그날부터 칼퇴에, 설거지에, 여행에, 신혼 시절에는 해주었던 행동들을 합니다. 정말 남편은 날 사랑하고 그러지 않을 거야. 그런 행동들은 아내분들을 안심시키고 그 상간녀를 보호하기 위한 행동입니다. 그 행동들이 아내를 향한 사랑이라고 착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눈 가리고 아웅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내 남편은 특별해서 남들과 다르다고 생각하는 것. 하, 진짜 내 남편은 다른 남편들과 다르고 치밀하고 특별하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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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일반적인 외도 정리 방법이 절대 통하지 않을 거라고 합니다. 아내분들이 그렇게 프레임을 씌워서 내 남편은 특별하다고 하기 때문에 남편들이 아내분들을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요리조리 요리하는 겁니다. 연애 유튜브 미친 연애 강분파 최정님이 계시거든요. 소리소리 지르면서 하는 말이랑 똑같습니다. 그냥 남자들 단순합니다. 본인이 좋아하면 그냥 여자한테 다 맞춥니다. 바빠서 연락 못하고 냉정하고 그런 거 없습니다. 남편들이 상간녀에게 미치면 그냥 다 똑같습니다. 남편이 다르다고 아내분들이 생각하니까 그것들이 그렇게 지 맘대로 하는 겁니다. 카페에 바람 피는 놈들 하는 짓거리 다 똑같습니다. 한 명이 바람 피는 겁니다. 내 남편은 다르다? 소송하면 끝낼 것이다? 아닙니다. 아내분이 이제는 남편분 머리 위에서 남편을 가지고 노시면 얼마나 병신놈인지, 아, 이 새끼 진짜 병신이다 라고 직면하게 되는 시점이 옵니다. 겁이 나서 내 남편은 특별해서 소송하면 안 돼요. No! 아내분 생각부터 바꾸세요. 세 번째, 외도 증거와 직면하는 게 두려워서 외면하는 것. 누가 봐도 외도인데 외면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본인은 그게 외도인지 다 안다는 겁니다. 뭐가 두려우세요? 아내분 잘못이 아닙니다. 그냥 덮어놓고 지나갈 수 없습니다. 이미 알아버렸기 때문에요. 그러면 그럴수록 더 곪아지고 아내분은 더 힘들어지고 남편은 바람질을 멈추지 않습니다. 잘못된 건 잘못된 겁니다. 바로 고치셔야죠. 그렇게 자신 없으세요? 아내분들 처음에는 원래 혼자였습니다. 그러다가 남편을 만나서 가정을 이루었지만 원래 혼자도 씩씩하게 잘 살아가셨던 분들입니다. 바람피는 남자의 아내가 되는 게 싫으세요? 그게 과연 자존심일까요? 문제는 항상 미리 걱정하지 말고 직면하고 해결하시면 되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네 번째, 증거는 있지만 소송하면 이혼하게 될 거라고 걱정하는 것. 상담하다가 아내분 소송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갑자기 저는 이혼 안 할 거예요. 저는 네? 소송한다고 이혼하는 게 아니라 외도 상황을 정리하고 아프지만 뼈를 제대로 맞춰놓고 문제는 해결한 다음에 그렇게 바로 잡아 나가셔야 됩니다. 라고 말합니다. 가정회복을 하신 분들 다들 소송하고 박살 내신 분들입니다. 물론 그냥 용서하고 넘어가신 분들 일 년, 이 년 주변 말 듣고 내가 참고 잘 견디고 용서했더니 남편이 제자리에 돌아왔어요.
근데 그게 끝이면 얼마나 해피합니까? 그런 분들 다시 전화 옵니다. 끝난 줄 알았는데요. 그년이랑 계속 만나고 있었어요. 이게 팩트입니다. 다섯 번째, 상간녀에게 아무런 대처를 하지 않은 것. 소송이라도 하면 다행입니다. 상간녀가 돈만 내면 해결되는 소송만으로는 끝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번거롭고 신경 쓰이는 상황들을 힘들어합니다. 상간녀를 계속 쳐내고 살 수 없게 만들어야 합니다. 미혼 상간녀는 부모에게, 유부녀는 그 여자들의 남편에게 알려나가서 사는 게 괴롭게 만들어야 합니다. 순간적인 쾌락을 위해 만났는데 실생활이 너무 고통스럽고 힘들어야 헤어지는 겁니다. 명예훼손, 협박, 폭행고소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박살 못 내고 평생 우울감에 빠져서 정신과 치료받고 돈 내고 내 인생을 놓는 것보다는 훨씬 이해 타산이 맞는 행동입니다. 여섯 번째, 남편의 가만이설에 속아서 치하하는 것. 왜 이렇게 순진한 아내분들이 많으신 거예요? 남편들이 하는 말 다 똑같습니다. 그 여자가 내 직장에 찾아올까 봐 너무 두려워. 나는 그 여자랑 끝났어. 너는 이혼을 염두에 두고 소송한 거지? 나는 요즘 너무 불안해. 개소리 하시네요. 솔직히 상간녀와 헤어지고 아내분에게 돌아온 남편들은 사실 확인서도 써주고 아내분이 원하는 대로 다 하라고 합니다. 소송 다 도와줍니다. 문제는 설거지하고 청소하고 반성하는 척 눈물 흘리고 괴로워하는 남편을 보고 반성하는 거라고 착각하는 거라는 겁니다. 바람을 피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거짓말을 했는지 알고 계시나요? 남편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 마음이 약해져서 치하해주고 믿고 그리고 뒤통수 맞고 그러지 마시기 바랍니다. 바람핀 남편 새끼는 절대 믿으면 안 됩니다. 태생 자체가 우리랑은 다릅니다. 그냥 사악한 놈이라고 정의하셔야 합니다. 위에 여섯 가지만 안 하시면 됩니다. 직진하세요. 아내분들도 변하셔야 합니다. 세기만 하는 게 아니라 저는 결국에는 상대방을 이해하라는 얘기까지 합니다. 그러면 아내분들 몽미 남편 바람나서 상담했더니 남편이 원하는 방향으로 뭐 어쩌고저쩌고 한다? 왜냐하면 외도 상황 정리하고 아내분들 노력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외도 상황은 반드시 정리됩니다. 믿고 신뢰했던 남편이 우리에게 준 건 외도라는 상처뿐입니다. 두 번 당하는 건 바보짓인 거 알고 계시죠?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묻지마 캔디 마인드 디톡스로 검색해 주세요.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을 실질적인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Have a sweet mind detox. 다음 방송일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